태권도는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또 강력한 발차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변수가 많은 종합격투기에서 태권도 발차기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엠엠에이에서 왜 유독 태권도 파이터를 찾기 힘든 걸까요? 그 이유는 takedown에 취약한 높은 스탠스와 펀치에 대한 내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무에타이나 가라데에 비해 보다 많은 교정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약점들을 극복하고 태권도를 전면으로 내세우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바로 백이십 킬로그램의 뒤후리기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의 돌려차기, 하늘을 나는 이 단 옆차기와 액션 영화 같은 돌개차기 등 오늘은 태권도를 곁다리가 아닌 주무기로 사용한 진짜 태권도 파이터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격투기 채널을 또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또 UFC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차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이거 라이브로.
Number one. 로벨리스 데스페이니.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 중 가장 뛰어난 태권도 커리어를 자랑하는 로벨리스 데스페이니. 키 이 미터 일 센티미터, 몸무게 백십칠 킬로그램의 거구인 그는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태권도 동메달을 비롯하여 수많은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남겼습니다. 이후 태권도 코치로 활동하던 그는 돌연 엠엠에이 도전을 선언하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결코 적지 않은 나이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타이탄 에프씨를 통해 프로 데뷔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그는 천부적인 타격 재능을 드러내죠. 양팔을 내린 자유로운 자세와 스피드에 초점이 맞춰진 발차기, 그리고 순간 거리를 뚫는 태권도 스타일의 러쉬까지 체구에 어울리지 않는 몸놀림으로 경기를 지배하고 양쪽 스탠스를 자유자재로 활용하며 시릴간이 연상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턱이 들리는 약점은 거리 조절로 커버하고 로우 킥 역시 태권도 색깔이 묻어나오는 로벨리스. 투스텝 어퍼컷에 이어 라이트 훅이 적중하면서 강렬한 케이오가 탄생합니다. 이처럼 태권도와 엠엠에이가 적절히 배합된 스타일로 첫 경기를 화려하게 마무리한 로벨리스. 이어지는 시합에서 다시 한번 천재성을 드러내는데 우악스런 플레이로 시작과 동시에 승기를 잡은 그는 해머링으로 순간 기절을 시키는 경악스러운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수비는 배제한 채 화력으로 짓눌러버리는 모습은 은가누가 떠오를 정도인데요. 심지어 다음 시합에서는 겨우 삼 초 만에 끝내면서 천재 타격가들의 특징 중 하나인 연속 초살 승리에 성공합니다.
Ready to go. Big head kick and right hand.
Oh my good God.
That's going to do it.
이처럼 크로캅 이후 명맥이 끊겼던 헤비급 킥복서라는 독창성과 살벌한 펀치력과 신체 능력, 안면 방어에 취약한 태권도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맷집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뭔가 큰 일을 낼 것 같은 선수인데요. 지금 같은 페이스로 이, 삼 승만 추가한다면 머지않아 유에프씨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umber six. 크리스 바넷. 태권도 삼 단이자 미국에서 태권도장을 운영 중인 바넷은 평균 체중 백사십 킬로그램으로 고도 비만형 몸매이지만 공중 곡예와 비보잉 댄스를 소화할 정도로 불가사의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살 때부터 태권도를 시작하여 엠엠에이로 넘어온 그는 로드에프씨를 통해 한국과도 인연을 맺는데요. 그는 명현만 선수와의 이 연전에서 모두 패배하지만 심권호 선수를 뒤차기 한 방으로 꺾어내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엄청난 거구인 알렉산드루 룬구를 잡아내면서 무제한급 태권도 파이터라는 독보적인 캐릭터를 구축합니다. 그렇게 다양한 태권도 발차기와 변칙적인 타격으로 육 연승을 쌓아 올린 바넷. 그는 이십일 승 육 패의 전적으로 유에프씨에 진출합니다. 뒤돌려차기 한 방으로 완전히 넘어간 경기를 뒤집어내면서 헤비급에서는 웬만하면 나오기 힘든 명장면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그는 제이크 콜리어와의 경기에서 또 다른 대역전승에 성공하는데요. takedown의 약점을 드러내며 케이오 직전까지 몰리던 바넷은 끈질기게 버틴 끝에 체력의 우위를 가져가고 헤비급 한계 체중을 뛰어넘은 남다른 무게감을 보여주며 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유에프씨 이 승 이 패로 아직 갈 길이 먼 상황이지만 경기마다 화제에 오르고 있는 바넷인데요. 스타성을 갖춘 만큼 대진운만 풀린다면 헤비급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Number five. 아콥 스테파니안. 이천이 년 러시아 태권도 챔피언 출신으로 이천구 년부터 엠엠에이 선수 생활을 시작한 아콥 스테파니안. 그는 킥복싱 스탠스와 태권도 발차기를 섞은 독특한 스타일을 갖췄으며 접어차는 식의 태권도 특유의 빠른 동작으로 수많은 발차기 케이오를 만들었습니다. 중단 돌려차기와 뒤차기가 주특기인 그는 빠른 템포의 태권도 선수들과는 달리 다소 느린 운영이 특징인데요. 정신없이 몰아치기보다는 중앙을 잡는 것을 우선하며 펀치 공방을 섞어준 뒤 기습적으로 들어가는 발차기가 일품입니다. 그렇게 태권도 스타일로 호성적을 기록하며 이천십이 년 벨라토르에 입성한 아콥. 그는 많은 기대를 받고 진출했으나 grappling의 약점을 극복하지 못했고 그 결과 일 승 사 패의 초라한 전적으로 퇴출되었습니다. 그 뒤 러시아 무대로 돌아온 그는 전 유에프씨 파이터를 잡거나 구연승을 거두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치는데요. 아쉽게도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경기 이후 선수 생활을 중단한 상황입니다. Number four. 데런 크룩생크. 전 유에프씨 파이터인 크룩생크는 태권도를 배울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모두 태권도 사 단이자 프로파이터이며 크룩생크 역시 태권도와 레슬링을 수련했죠. 이를 토대로 이천구 년부터 엠엠에이 프로 활동을 시작한 그는 앞서 소개드린 선수들과는 또 다른 스타일을 구축하는데요. 보통 태권도 베이스의 경우 아예 타격전을 선호하거나 주짓수 실력을 키워 takedown의 약점을 보완하기 마련이지만 크룩생크의 경우 태권도를 그대로 가져가되 레슬링을 접목하면서 킥과 takedown의 연계라는 자신만의 주무기를 개발합니다.
그런 개성 있는 스타일을 토대로 티유에프 시리즈에 입성했으나 조기 탈락을 면치 못한 크룩생크. 그럼에도 스타성을 인정받은 그는 이천십이 년 유에프씨로 입성, 완벽한 타이밍에 헤드킥을 터트리며 화끈한 신고식을 치릅니다.
But Martinez is not an easy. Oh my goodness!
이후 베닐 다리우시, 폴 펠더, 호르헤 마스비달 등 상위권 문턱을 넘지 못하지만 승리할 때마다 확실한 인상을 남기는데요. 박력만큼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그는 파워형 스트라이커로서 높은 케이오율을 기록, 지든 이기든 전진 일변도의 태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There's a beautiful knee landed by Cruickshank. Look for the finish the fight. Herzog's had enough. The fight is over. Darren Cruickshank.
Number three. 탄 리. 태권도 오 단이자 주짓수 검은띠인 탄 리는 원챔피언십을 대표하는 스타파이터입니다. 그의 왼팔에는 태권도 문신이 큼지막하게 새겨져 있으며 파이팅 스타일 역시 태권도를 기반에 두고 있습니다. 발등으로 가격하는 오리지널 태권도와 달리 탄 리의 킥은 보다 많은 것들이 섞여 있는데요. 돌려차기의 경우 발등, 정강이, 무릎 중 상황에 맞는 부위를 사용하며 태권도 선수들의 특기인 스탠스 전환을 통해 최적의 거리를 찾아냅니다. 또한 옆을 보고 서는 태권도 스탠스를 선호하지만 순간적으로 중심을 깔아 지면을 잡아주는 탄리 때문에 스트레이트를 위주로 거리 싸움에 치중하는 쇼토칸 가라데나 태권도의 펀치가 아닌 데미지 위주의 파워형 스트라이킹을 구사합니다. 그런 막강한 파괴력을 토대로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서 승리했으나 알 수 없는 이유로 유에프씨 행이 무산된 탄리. 대신 원챔피언십으로 날아간 그는 차원이 다른 기량으로 삼 연속 피니시에 성공하죠.
From both of these men. Roundhouse kick. There's the right hand from Tanli. It's good night, Irene.
크리스찬 리, 마츠시바 코요미를 꺾은 마틴 응우엔을 잡아내면서 페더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비록 탕카이에게 패배하며 일 차 방어에 그쳤으나 다시금 잠정 타이틀을 차지한 탄리. 현재까지 그의 전적은 십사 승 삼 패 십사 피니시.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적지 않은 나이이지만 여전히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Number two. 제임스 문타스리. 한국계 미국인인 어머니와 태국인 아버지를 둔 제임스 문타스리. 열 살 때부터 태권도를 배우게 된 그는 일찌감치 선수의 길로 걸어가기 시작, 한국으로 전지훈련을 떠날 정도로 십 대 시절을 태권도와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하여 열여덟 살에 태권도 국가대표로 선발되고 여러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문타스리. 그는 이천칠 팬 아메리칸 게임 은메달과 유에스에이 전국 선수권 은메달, 이천칠 년 태권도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는 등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룩합니다. 그럼에도 올림픽 출전 대신 엠엠에이로 넘어간 그는 태권도의 주짓수를 접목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치는데요. 기본적으로 앤서니 페티스와 매우 흡사한 그는 페티스에 비해 태권도 비중이 높은 편이며 운영보다는 하이페이스의 피니시 게임을 선호합니다.
그렇게 화끈한 경기력으로 유에프씨에 입성했으나 에, 아쉽게 어중간한 체격과 grappling에 발목이 잡히면서 유에프씨 이 승 사 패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된 문타스리. 비록 짧은 커리어이지만 뒤차기와 spinning back fist라는 역대급 컨비네이션으로 태권도의 화려함을 제대로 보여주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문타스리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과거 저희 채널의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Number one! 야이르 로드리게즈. 태권도를 취미로만 수련했을 뿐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선수들 중 가장 오리지널 태권도 스타일로 싸우는 야이르 로드리게즈. 기본적인 스탠스부터 발차기의 형태, 빠른 템포, 컨비네이션 등 태권도를 엠엠에이에 접목했다기보단 태권도 위에 다른 영역을 추가한 느낌으로 그야말로 발차기에 미친 키커 그 자체인 선수입니다. 다섯 살 때부터 태권도를 배운 로드리게즈는 태권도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다고 말하죠.
Not only train me as a martial artist, but form me as a person as well. And uh, <clears throat> my professors were really good at it, you know, because Taekwondo is like a martial art that, that teaches you a lot of things, not only sports. And um, so I, that's how I begin, you know, at the age of five years old, to train Taekwondo and uh, doing the things the way uh, I, I was supposed to.
아무튼 킥으로 시작해서 킥으로 끝날 정도로 모든 것이 발차기에 치중된 야이르는 나래차기, 돌개차기, 뛰어 옆차기, 빠른 발차기 같은 높은 무게중심에서 유리한 기술을 구사하며 넘어지는 데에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것이 특징인데요. 비록 프랭키 에드가와 볼카노프스키의 레슬링에 호되게 당하긴 했으나 오르테가와 맞대결을 벌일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주짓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잘생긴 외모와 멕시코 국적이라는 특수성이 더해지면서 유에프씨로부터 적극적인 푸시를 받은 로드리게스.
Or so it appears on the bridge of his nose.
누구를 만나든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내는 그는 끊임없이 다양한 무기들을 추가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든 역전을 꾀할 수 있는 변칙 파이터의 정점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 페더급이 볼카노프스키와 할로웨이에 의해 정체되고 있지만 이 두 선수를 제외한다면 챔피언에 가장 가까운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아직도 선수로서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로드리게스의 활약이 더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태권도 기반의 엠엠에이 파이터 탑 세븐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모든 선수들의 스타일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태권도 기술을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지에 따라 다른 결과로 도출된다는 것은 그만큼 연구할 거리가 남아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새로운 태권도 파이터들의 탄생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